네, 제사 회 비디아이비 소프모, 아니, 제오 회죠. 제, 여기, 제오 회 비디아이비 소프모어 농구대회 결승전. 결승전 바스매니아 대, 보실래요? 보통 와서, 와서, 바스매니아 대 화우, 화우 대 바스매니아 경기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삼 쿼터 경기부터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우의 일 차 공격이 실패했고요. 이십사 대 이십이로 화우가 이 점 앞섰습니다. 자, 김민성 패스 뺐고요. 못 넣었습니다. 네. 정승우 선수 미들슛. 네. 경기가 이제 되게 치열한 상황으로 계속 전개가 됐고요. 이제 생각보다 좀 많이 delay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워낙 사 강전에서 양팀 다 뭐 접전을 치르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창민 선수 이번 대회 되게 좋은 활약을 많이 보여줬어요. 어, 나이스 패스 좋습니다. 잘 만들어가요. 어, 여기 또 오는데, 오는데요. 어! 네, 어, 갑자기 안성준 선수 다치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지금 왜 파, 파울 콜을 해줬는데 왜 이제 two shot이 아니라는 이제 항의인데, 사실 제가 볼 때 트래블링이었는데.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정승호 선수, 네, 잡았고요. 시, 신용만 선수, 아, 네. 아, 안성준 선수의 약간 그 높이에 약간 당황했던 것 같아요. 이창민 선수, 이영욱 선수. 어, 어, 이, 이, 이영욱 선수 이 대회 전까지 살이 많이 붙어가지고 잘 못 뛰었거든요. 근데 이, 이 대회에서 보니까 뭐, 그러니까 정말 잘하던 선수인데 몸을 만들어서 나왔던 것 같아요. 몸이 가볍습니다. 옛날에 한참 잘할 때 이영욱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거 보기 좋은 거 들어가. 자, 윤경한데, 아, 넣어줍니다. 백정민 선수인데요. 저렇게 공간을 내줘서는 힘들죠. 공간을 잡았던가 아니면 한쪽을 확실하게 막아줬어야 되는데 너무 한쪽을 열어줬다는 게 아쉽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영욱 선수하고 이창민 선수, 네, 팀의 최 핵심입니다. 어, 오늘도 막 그냥 막 던지는데요. 네, 과감한 백차가 돋보였습니다. 네. 이영욱 선수 다소 무리하다 싶은 공격이 다 터지면서 지금 이제 계속 화우가 좋은 흐름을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떤 경기에서 백정민 선수 되게 불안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선수 같은데.
김경환 잡았고요. 정승호, 조홍채. 아, 들어갔다 나옵니다. 박스아웃 백정민 선수 확실하게 줬어요. 네. 되게 블로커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이창민, 아, 네. 이창민과 이영욱 다소 밸런스가 틀어졌다 싶었던 미들슛 전부 다 꽂아주면서 경기 리드 잡습니다. 네, 바스매니아 조홍채. 네. 가고요. 스텝이 참 부드러워요. 참 부드럽고. 슛은 다소 꺾인다 싶은데 잘 넣습니다. 아, nice block이에요. 신영창 뜁니다. 아, 못, 넣, 못 넣어주네요. 밸런스 뺐습니다. 네, 김민성. 아, 잘 던지나요? 어려운 슛인데. 아! 다소 어렵다 싶었는데 공이 뒤에 날아가고 잡으면서 바로 떠서 저걸 넣어줍니다. 어우, 이제 어려운 슛이었는데. 신영창 잡아주고요. 잘 뜁니다. 아. 네, 신영범 선수 뭐 바스매니아의 마, 네, 매일맨 같은 선수죠. 자, 점수 보겠습니다. 바스매니아가 이십구 대 이십팔로 앞선 가운데, 바, 바스매니아, 바스매니아가 이십구 대 이십팔로 앞선 가운데 삼 분 육 초를, 삼 쿼터 삼 분 육 초를 남겨놓고 화우의 작전 타임입니다. 자, 이제 삼 쿼터 계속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스매니아, 화우가 앞서다 바, 역, 역, 바스매니아 역전했고요. 아우, 네. 아, 이영욱 선수 이번 대회 몸 엄청 만든 것 같아요. 이전 대회까지 되게 부진했거든요. 근데 이번 대회에서는 여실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동안 바닥이었던 느낌이었는데 백정민 선수 영리하게 수비해야 돼요. 아, 박스아웃 확실한, 확실한 선수입니다. 대한농구 농구의 문제가 박스아웃인데 박스아웃 확실하게 해줍니다. 어, 삼 점 던지나요? 아, 이영욱, 이창민 거의 다이나믹 백코트예요. 진짜 잘, 잘 넣어줍니다. 바로 역전시킵니다. 삼십삼 대 이십구로 점수 사 점 차로 벌립니다. 두 명의 가드가 팀, 팀의 거의 모든 걸 해주고 있어요. 파울입니다.
네, 화우 십일 번 파울입니다. 파울 네 개입니다. 백정민 선수가 이렇게 보면 힘도 좋고 투지 좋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좀 둔탁하다는 느낌이에요. 경기 경험이나 노련미가 떨어진다는 느낌. 신용범 선수, 아, 이거 안 좋았어요. 자유투가 좀 낮은, 이상하게 상하체에서 틀어졌습니다. 본인 스스로 다 슛이 감이 안 오는 것 같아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거 보니까 체력적으로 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어, 던져요? 아, 백차입니다. 이영훈 선수하고 지금 이창민 선수 잘 들어가는데 너무 밸런스나 뭐 이런 슛 밸런스나 아니면 코트 밸런스 안 잡고 던진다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윤경환 영리했어요. 안 붙으니까 바로 던져버렸습니다. 일 점 차로 화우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박정민 선수 아쉽습니다. 아, 네, 나이스 수비예요. 전 파울이 안 되죠. 킥볼이 되니까 절대 파울이 나올 수 없습니다. 아쉽네요. 이 대 일이면 더 메이드 시켜줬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이영욱 선수의 이제 good 수비가 돼버린 겁니다. Good defense가 나왔고요. 선수 교체입니다. 들어가세요. 네, 화우의 이십사 번 김동수 선수가 들어옵니다.
넘어가, 넘어가. 오지마,
아, 저걸 못 넣네요. 아, 슛 시도를 본 겁니다. 네, 손 다, 손 났다고 소리하고 있고요. 아, 좀 아쉬운 슛입니다. 김태웅 선수 같은데, 네, 김태웅 선수 아까 슛 밸런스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자, 아, 또 킥볼입니다. 이제 shot clock이 십구 초가 남았길래 남아, 남았기 때문에 관계없습니다. 네, 킥, 킥볼 들어갔고요.
아, 나이스 스틸입니다. 아, 아, 어려웠습니다. 자, 삼십삼 대 삼십이로, 삼십삼 대 삼십이로 화우가 일 점 앞선 가운데, 삼십삼 대 삼십이로 화우가 일 점 앞선 가운데, 여기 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